안녕하세요. 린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매달 함께한 린클 실험소. 다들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동안 했던 린클 실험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몰아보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개복치 미생물? 미생물 처리 방식을 사용하는 음식물 처리기는 음식물을 많이 투여하면 개복치처럼 금방 죽어버린다. 정말 사실일까요? 린클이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빵, 햄버거, 샐러드. 모아서 보니 양이 엄청난데요? 무게를 재보면 접시 무게는 팔백삼십일 그램, 식빵 무게는 삼백삼십이 그램, 햄버거 무게는 사백육십구 그램, 샐러드 무게는 삼백십오 그램, 총 무게는 약 일 점 일 킬로그램으로 적정 용량과 유사한 수준이네요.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이 리터 음수통에 넣으면 얼마나 담길까요? 음식물 쓰레기가 한 통에 가득 차면 버리러 몇 번이나 나가야 하는 현실. 왔다 갔다 귀찮아. 반면 린클 내부 용량은 그래비티 이십이 리터, 프라임 십사 리터로 부피 상관없이 많은 음식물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스물네 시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분해가 잘 될까요? 스물네 시간이 지났고 미생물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촉촉하고 구릿빛 색상의 미생물로 겉모습 상태는 좋습니다. 분해가 완벽하게 되었는지 확인해 보면 대부분 분해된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 실험 결과 린클은 부피 상관없이 무게만 지키면 완벽히 소화할 수 있다. 고로 개복치 미생물이 아니다. 이제 음식물의 부피가 크거나 양이 많더라도 걱정 말고 린클에게 맡기세요.
린클 미생물은 약해서 과일 껍질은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들 사실일까요? 첫 번째 주자는 사과, 귤, 포도와 같은 얇은 껍질의 과일, 한국인이 자주 먹는 과일들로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과연 미생물이 분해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엥? 다 분해했는데요? 사과는 얇은 막만 남고 다 분해되었네요. 귤은 사과만큼은 아니지만 딱딱하게 말라버렸습니다. 포도 껍질은 낙엽처럼 바스락거릴 정도로 과육 부분이 싹 분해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더 두꺼운 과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주자, 오렌지, 바나나, 멜론, 더 두꺼운 과일로 동일하게 실험해봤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괜찮을까요? 며칠 후 고양이 삽으로 퍼서 흔들어주면 나타나는 껍질들. 바나나는 매우 얇게 잘 분해되었어요.
멜론은 수분감이 있는 부분은 다 분해되고 딱딱한 부분만 남았네요. 오렌지는 귤처럼 딱딱하게 굳었습니다. 얇기는 이 정도로 얇아졌어요. 결론! 과육 부분은 다 분해되고 껍질만 낙엽처럼 남았네요. 남은 부산물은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면 끝! 음식물을 많이 먹고 쑥쑥 자란 미생물들이 max선에 도달하면 min선까지 미생물을 남겨두고 min선 윗부분은 삽으로 퍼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과일 많이 먹는 우리 집도 린클하세요.
오늘의 실험 디저트 대상은 쫀득쫀득 마카롱, 버터 가득 쿠키, 달콤달콤 도넛, 몽글몽글 케이크. 너무 달고 너무 기름지고 너무 크리미한 이 디저트도 미생물이 잘 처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도전자는 바로 마카롱입니다. 현재 시각은 십삼 일 오후 세 시. 마카롱을 넣어보겠습니다. 린클이 소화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마카롱이 잘 분해되었는지 확인해보면 어제 넣은 마카롱 어디 갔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카롱과의 대결의 승자는 린클 승. 두 번째 도전자는 바로 버터쿠키입니다. 과연 린클이 소화할 수 있을까요? 현재 시각 십육 일 오후 세 시 이십이 분. 다음 날 버터쿠키가 잘 분해되었는지 확인해보면 깔끔! 어제 넣은 버터쿠키도 깔끔하게 분해 완료. 이번 대결의 승자도 린클 win. 세 번째 도전자는 바로 기름 가득 도넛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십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설탕 가득 기름 그득한 도넛을 넣어보겠습니다. 과연 잘 분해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도넛이 잘 분해되었는지 확인해보면 어제 넣은 도넛 깔끔하게 분해 완료. 도넛과의 대결에서도 린클 승. 마지막 도전자는 케이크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 극강의 생크림 케이크 등장. 크림 가득한 케이크 한 판을 넣으면 미생물이 죽는다는데 사실일까요? 다음 날 케이크가 분해되었는지 확인해보면 어제 넣은 케이크 깔끔하게 처리 완료. 며칠 내내 디저트를 넣어봤지만 미생물 상태는 좋아 보이죠? 케이크와의 대결에서도 린클 승. 이번 실험 결과 쿠키부터 케이크까지 린클은 어떤 디저트도 문제없다. 잠깐, 오늘의 린클 사용 꿀팁. 대형 케이크나 다량의 생크림과 같은 기름기가 많이 들어간 음식물을 투입 후 미생물이 질퍽해진 느낌이 든다면 며칠 휴식기를 주세요. 다시 살아난 미생물은 전보다 더욱 건강해집니다. 앞으로도 린클과 함께라면 음식물 처리 걱정은 끝.
린클 음식물 처리기는 이것저것 가린다는데 사실일까요?
아니, 린클 음식물 처리기는 가리지 않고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물을 가리지 않고 넣었을 때 린클은 잘 소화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테스트 시작해볼게요. 준비한 음식은 한식, 일식, 양식, 중식입니다. 첫 번째, 맵고 짠 한식 테스트. 김치, 콩나물, 소시지, 장조림, 수제비국, 밥을 넣어보겠습니다. 한식은 총 영 점 칠팔 킬로그램이네요. 두 번째, 날 생선과 튀김류 일식 테스트. 우선 초밥과 새우튀김을 넣어보겠습니다. 초밥 영 점 오사 킬로그램, 우동을 투입해보겠습니다. 영 점 사칠 킬로그램, 일식은 총 일 점 영일 킬로그램이네요. 세 번째, 크림소스 및 스테이크 양식 테스트. 양식은 함박 스테이크와 크림 스파게티 그리고 피자를 준비했습니다. 함박 스테이크 영 점 삼칠 킬로그램, 크림 스파게티 영 점 오이 킬로그램, 피자 영 점 사오 킬로그램을 포함해서 총 일 점 삼사 킬로그램이네요. 네 번째, 기름진 중식 테스트. 중식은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준비했습니다. 짜장면 영 점 사 킬로그램, 짬뽕 영 점 육사 킬로그램, 탕수육 영 점 오삼 킬로그램을 더해서 총 일 점 오칠 킬로그램이네요. 주의사항, 홍합 껍데기, 게 껍데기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일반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정리하자면 한식은 영 점 칠팔 킬로그램, 일식은 일 점 영일 킬로그램, 양식은 일 점 삼사 킬로그램, 중식은 일 점 오칠 킬로그램이네요. 투입 직후 교반봉이 돌아가면서 미생물과 음식물을 잘 섞어주고 있습니다. 두 시간 후 한식은 벌써 많이 분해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일식, 양식, 중식은 잘게 잘린 음식물들이 보이네요. 열여섯 시간 후 짙은 색을 띠고 있지만 거의 분해된 것 같습니다. 린클의 장점은 분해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상시 투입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스물네 시간 후 색상부터 촉촉함 정도까지 상태 양호. 한식, 중식, 일식, 양식 가릴 것 없이 완벽하게 분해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실험 결과, 오늘 실험을 통해 린클 입맛 찾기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린클 음식물 처리기는 편식쟁이가 아니었습니다. 며칠 내내 음식물을 넣어봤는데 린클 미생물 상태도 좋았어요. 어떠한 음식들도 린클은 문제없이 해결. 잠깐, 린클 음식물 처리기 사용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꼭 필수는 아니지만 꿀팁을 적용하면 린클 음식물 처리기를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양념이 많은 음식은 한번 헹궈서 투입하기. 미생물을 더욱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부피가 크거나 섬유질이 많은 음식물은 잘라서 넣어주기. 분해가 더욱 원활해지고 부산물이 교반봉에 엉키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이제 음식물 종류 걱정 없이 린클에게 맡기세요. 린클 음식물 처리기의 핵심, 바로 미생물이죠. 이 작은 미생물들이 음식물을 분해하고 냄새까지 잡아준답니다. 그런데 이 미생물들을 나눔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신가요? 약해진 미생물의 분해력을 높이거나 미생물을 자연퇴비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이 미생물 나눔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나눔받은 미생물 그냥 사용해도 문제 없을까요? 린클이 직접 당근마켓을 통해 미생물을 나눔받고 나눔받은 미생물의 활용도를 실험해보겠습니다.
나눔해 주시는 분과 시간 약속을 잡아요. 약속 시간, 약속 장소에 가서 미생물을 얻으면 미생물 당근 완료. 당근을 통해 미생물 나눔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제 나눔받은 미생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정말 효과는 있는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력이 떨어진 기존 미생물과 나눔받은 미생물을 섞어볼게요. 마침 실험하기 며칠 전 약해진 미생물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 미생물이 약해진 이유는 바로 며칠 전 하루 최대 투입량 일 점 오 킬로그램보다 이 킬로그램 많은 삼 점 오 킬로그램을 투입했습니다. 다음 날 왜 아직도 안 죽어? 추가로 더 음식물을 투입 후 기다려보겠습니다. 드디어 좋지 않은 상태의 미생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미생물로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 빠른 복구를 위해 미생물을 하한선까지 퍼냅니다. 주변의 기름기를 닦아주세요. 미생물의 기름기도 살짝 닦아주시면 좋아요. 나눔 받았던 미생물을 투입할 차례. 과연 약해진 미생물에 건강한 미생물을 투입하면 얼마나 빨리 복구가 될까요? 열일곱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과여원 결과는 기존에 약해졌던 미생물이 보송보송하고 구리빛을 띠는 건강한 미생물로 변화했어요. 과연 기존 대비 분해력도 좋아졌을지 실험해보았습니다. 매운 불닭 볶음면과 린클이 좋아하는 빵을 투입해보겠습니다. 과연 약해진 미생물은 분해력이 얼마나 떨어졌을까요? 불닭 빵 투입 후 두 시간 뒤 모습입니다. 빵은 다 분해되었고 불닭의 면은 덜 분해되어 작게 작게 남아있습니다. 투입 후 네 시간 뒤 분해력을 확인해보겠습니다. 남아있던 면이 대부분 분해된 걸로 보이네요. 총 분해 시간은 대략 네 시간. 건강해진 미생물에도 동일하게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건강한 미생물이 음식물을 얼마나 빨리 분해할 수 있을까요? 불닭 빵 투입 후 한 시간 뒤 모습입니다. 완전히 분해되어 흔적을 찾아볼 수 없네요. 확실히 나눔받아 복구된 미생물의 분해력이 더 뛰어나죠? 결론! 나눔받은 미생물로 기존 약해진 미생물의 상태 및 분해력 향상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나눔받은 미생물이 조금 남았다면 린클 미생물 일 흑사 비율로 섞어 퇴비를 만들어보세요. 텃밭이 있으시다면 린클 미생물 퇴비도 활용해보세요. 미생물 당근 나눔 시 팁! 아무 미생물? 안 돼요. 건강한 미생물을 나눔받아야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우리 집 미생물 분해력이 떨어진 것 같아 걱정된다면 당근에 미생물 나눔 이웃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또 린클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관련 영상 콘텐츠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쨍 더워지면 생각나는 수박. 맛있게 먹고 남은 껍질은 린클에 버.
잠깐! 수박 껍질은 버리면 안 된다고.
네? 그럼 음식물 처리기를 왜 써요?
여름철이면 폭주하는 수박 껍질 문의. 린클이 되는지 안 되는지 딱 정리해드립니다. 린클의 수박 투입 권장량은 하루에 반통, 세 번의 실험을 위한 한 통 반분량의 수박 껍질 준비 완료. 과연 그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 수박 한 통에 껍질이 이 리터? 세 개나 나왔습니다. 수박 껍질을 일. 그냥 넣었을 때, 이. 삶아서 넣었을 때, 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넣었을 때 나눠서 비교해볼게요. 수박 껍질을 린클에 넣어볼게요. 열여섯 시간 후 수박 껍질이 아직 완벽히 분해가 되진 않았지만 많이 분해됐네요. 수박의 물기 때문에 미생물이 이전보다 조금 더 촉촉해진 모습입니다. 스물네 시간 분해 경과를 보기 위해 더 지켜보겠습니다. 대략 스물네 시간 후 수박에 코팅된 껍질만 남고 다 분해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껍질의 얇기는 매우 얇아졌네요. 그냥 넣었을 때 수박 껍질 분해에 걸리는 시간은 스물네 시간. 그럼 이번에는 수박 껍질을 삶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넣어볼게요. 준비된 수박들을 투입해보겠습니다. 다섯 시간 후 삶은 수박은 다섯 시간 만에 분해되었네요. 수박의 섬유질이 말랑해져서 더 빠른 분해가 가능하답니다. 열여섯 시간 후 전자레인지에 십 분 돌린 수박 분해 완료. 삶은 수박 껍질, 전자레인지에 돌린 수박 껍질 모두 문제없이 분해됐네요. 미생물도 물기 없이 보송보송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실험 결론! 린클은 수박 껍질도 분해 가능. 하지만 삶거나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서 넣으면 더 빨리, 더 잘 분해된다. 수박 투입 시 린클 사용 팁! 껍질을 잘라서 투입해주세요. 껍질이 제품에 부딪히면서 발생할 수 있는 소음을 방지할 수 있어요. 수박 좋아하는 우리 집도 린클하세요.
요리 후 꼭 남는 음식물. 버섯 밑동부터 당근 밑동, 채소 꼭다리들까지 처리하기 귀찮은 자투리들을 과연 린클 음식물 처리기가 잘 분해할지 린클 실험소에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Let's go!
요리하다가 문득 든 생각. 단단하고 섬유질인 꼭다리를 넣어도 린클 잘 분해할 수 있을까? 직원들끼리도 넣는다파 대 안 넣는다파 의견이 분분했는데 그래서 린클 실험소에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린클 직원들 집에 있는 채소들을 각자 손질해서 들고 왔습니다. 버섯 싹둑, 오이 싹둑, 고구마 싹둑, 고추 싹둑, 콩나물 싹둑.
들고 온 자투리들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요?
버섯류, 청경채, 애호박
당근, 콩나물, 시금치, 고구마, 고추, 무, 브로콜리, 배추, 오이.
전부 린클로 직행.
상대적으로 분해가 느린 섬유질 채소는 분해되는 데까지 얼마나 소요될까요? 다음날 대략 열일곱 시간이 지났습니다. 모든 음식물이 완전히 분해되지는 않았지만 얇은 껍질이나 수분이 많은 자투리들은 비교적 빠르게 분해되었습니다. 더 자세히 보면 당근과 버섯은 딱딱하고 면적이 커서 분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더 빠른 분해를 위해 찢어서 내일 한번 더 경과를 지켜보겠습니다. 다음날 대략 열여덟 시간 후 음식물이 거의 다 말라 비틀어져 다 분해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느리게 분해되는 음식물인데도 괜찮은데요? 결론, 섬유질이 많은 채소 자투리도 걱정하지 말고 린클에게 맡기자. 응척이에 음식물을 넣고 두기만 하면 끝! 분해될 때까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답니다.
오늘의 꿀팁! 첫 번째, 딱딱하고 큰 섬유질은 잘게 잘라 넣어주면 더 빨리 분해됩니다. 두 번째, 한두 달에 한 번 맥스선까지 차면 부산물은 미생물과 함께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면 됩니다.
요리는 맘껏, 먹는 건 더 맘껏. 음식물 처리는 린클에게만 맡겨주세요.
오랜만에 하는 해외여행 신난다.
주인님, 제 밥은요?
아, 그냥 굶어.
아, 여행 재밌었다. 어디 우리 미생이 좀 볼까? 허.
미생물도 생명인데 매일 밥 주고 잘 케어해줘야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 미생물 그냥 놔둬도 안 죽는다고요.
네? 제 의견은요?
일단 지금부터 전원 켠 버전, 끈 버전 두 버전으로 린클 굶겨보겠습니다. 안녕.
A few moments later.
일주일 굶긴 결과 꺼둔 린클과 켜둔 린클 모두 어느 정도 수분감이 유지되는 것 같네요. 이 주일 굶긴 결과 켜둔 린클은 어느 정도 건조되고 굳은 것 같습니다. 반면에 꺼둔 린클은 기존 상태와 비슷한 정도의 수분감이네요. 삼 주일 굶긴 결과 꺼둔 린클은 여전히 수분감이 유지되었네요. 그럼 켜둔 것은 어떨까요? 아니, 이렇게 마르다니 죽은 건가?
린클 살려!
고객센터에서는 이렇게 안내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시원해.
세 시간 후 다시 상태가 돌아온 것 같긴 한데 살아있는지 아닌지 먹여서 확인해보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Tomorrow.
과연 미생물이 음식물을 잘 처리했는지 확인해볼까요?
제가 어제 먹은 음식들을 잘 분해했을까요? 결과는?
와우, 음식물이 아주 잘 분해되었습니다. 린클 미생물 역시 강하네요.
그럼 이제 집을 비울 때 저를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 삼 일 정도 단기 여행을 할 때 린클 내부가 건조하다면 미생물이 마르지 않게 물 오백 밀리리터에서 칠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 관리해주세요. 두 번째, 사 일 이상 여행한다면 이, 삼 일 전부터 음식물 투입을 중단하고 분해되지 않은 음식은 빼서 밀봉해주세요. 음식물이 남아있을 경우 악취가 발생할 수 있어요. 다시 사용할 때는 아까처럼 비활성화된 미생물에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골고루 섞은 후 린클을 가동해주세요. 만약 그래비티 더블유 사용자라면 떠나는 당일까지 자유롭게 사용하다가 여행 사, 오 일차쯤 중간에 전원을 꺼서 관리할 수도 있어요.
이제 출장이나 여행 갈 때도 안심이에요. 집 비울 일 많다고 걱정하지 말고 린클로 하루의 번거로움은 빼고 여유를 더해보세요.
잘 다녀와, 주인님.
오랜만에 회사 냉장고를 털어보겠습니다. 곰팡이 피고 유통기한 지난 음식 넣어도 되냐고요? 직원들도 궁금해서 린클에 넣어보겠습니다. 썩은 음식 투하. 자, 어느덧 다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과연 분해가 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오호, 큰 조각들은 아직 눈에 보이지만 처음과 비교한다면 조각들이 훨씬 작아진 것 같네요. 남은 시간 더 굶겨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과연 아까 조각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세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아까에 비해 큰 조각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네요. 조금 더 자세히 음식물들을 찾아볼까요? 어머어머, 윗부분에 눈에 보이던 음식물들보다 안쪽이 더 분해가 잘 되었네요. 곰팡이 핀 음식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요? 내일까지 분해가 완벽하게 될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날 음식물이 없어졌습니다. 그 많은 썩은 음식을 먹어치우다니 역시 대단하네요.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썩은 음식을 분해한 미생물이 평소처럼 다른 음식을 잘 분해할 수 있을지 검증해보겠습니다. 먹다 남은 통밀빵 갈았. 여섯 시간 후 통밀빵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네요. 썩은 음식을 넣었지만 린클 분해력은 그대로죠? 썩은 음식 넣으면 미생물이 죽는 건 아닐지 걱정하셨던 분들, 이제 걱정 마세요. 냉장고 정리는 린클에게 맡겨주세요. 다음엔 어떤 실험을 해볼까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기.
오늘 준비한 몰아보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매운 음식, 물기 있는 음식, 과일 껍질 등 저희 제품에 대해 오해가 참 많은데 린클 실험소를 통해 조금이나마 오해가 풀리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더 솔직하고 알찬 이야기들로 찾아올 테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